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저렴한 방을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음, 여기 위치 좋고요. 쭈땡가쿠 신세카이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기 관광지로서도 유명한데요. 그리고 아베노 하루카스에서도 정말 가깝죠. 쭈땡가쿠 신세카이 하면은요 정말 유명한 곳인데요. 바로 쭈땡가쿠 탑 바로 옆쪽에 있습니다. 사만 육천 엔 월세. 이야, 사만 육천 엔 정말 싸다. 그리고 어, 여기가 권리금, 보증금도 없습니다. 사례금도 없습니다. 정말로 저렴하죠. 사만 육천 엔. 그리고 관리비가 없어요. 관리비도 없다. 음, 돈은 적게 들어가고 좋은데요. 그런데 관리비가 없으면 관리가 잘 안 된다는 건가? 그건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원룸인데요. 사만 육천 엔 저렴하죠? 그런데 이 방의 크기가 또 의문이죠. 아, 이 정도 싸면은 아마 혼자 살, 사는데 좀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가보실까요? 정말로 리치가 상당히 좋은 곳인데 이렇게 저렴하다는 건 직접 가서 확인을 해보는 게 정확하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여기는 이렇게 오토로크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안심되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신발을요 안쪽에 이렇게 벗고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관리가 깨끗하게 되어 있네요. 관리비를 안 받는데도 이렇게 깨끗해요. 이야, 좋습니다 여기. 자, 엘리베이터 한번 가보죠. 이야, 깨끗합니다. 관리비를 안 받는데 어떻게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죠? 엘리베이터. 자, 여기 팔 층입니다. 팔 층이니까 상당히, 상당히 높고 전망이 좋겠죠?
오픈하겠습니다. 오픈. 이야, 그냥 문을 여는 순간 눈이 부시네. 오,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이게 옷걸이가 있죠. 그리고 여기 화장실, 그리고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도 넓습니다. 괜찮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요, 야, 온수기가 붙어 있죠. 그리고 아이에이치, 이야, 물 끓이고 요리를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싱크대, 아따, 빡빡 문질러서 닦았는지 깨끗하네. 먼지 하나 없네, 먼지 하나. 그 정도로 깨끗하게 잘 닦아놨어요. 여기 냉장고도 있습니다. 야, 일 인용 냉장고 사십오 리터라고 하는데, 어, 괜찮죠? 깨끗합니다. 야, 여기 어, 웬만한 식기를 넣어놓으면 좋겠죠? 이렇게. 이야, 진짜 벽지도 깨끗하게 다 말끔하게 해놨고요. 바닥도 깨끗합니다. 이야, 창문이 상당히 빛이 잘 들어오고 좋네. 그런데 여기뿐만이 아니라 저쪽에도 창문이 있죠. 그리고 여기는 어, 멋진, 어, 멋진 거울이, 아주 상당히 훌륭한 거울이 여기 있네요. 그리고 여기 에어컨, 창문용, 창틀용 에어컨인데, 오, 에어컨이 또 있어요. 자, 이 정도면은 끝내주죠. 어떻습니까? 이 방. 이 정도면 아주 깨끗하고 훌륭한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정말 저렴하고 좋은 입지 조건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밖에 나가면은요, 이렇게 높아요. 보세요. 이야, 전망 참 좋습니다. 바로 이쪽에 왼쪽에 여기 쯔땡가쿠 여기가 보이는 곳이고요. 이야, 팔 층, 팔 층이라 아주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괜찮네요. 괜찮죠? 신세카이 쯔땡가쿠.